스님은 아시죠? 스님인데 내가 등키라는 얘기는 별로 안 하는데 차를 마시라고는 귀가 따갑도록 이해합니다. 왜 그럴까요?
좀
내가 차를 만들어서 차 팔려고?
마음이 정하시.
수행으로? 아, 아니에요.
마음이 안정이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예. 그거는 조금 따뜻하게 해주는 건 조금의 영향. 여러분들이 건강을 차로 지킬 수가 있어요. 현대인들이 가장 몸이 많이 아픈 이유가 피하고
네.
연결이 다 돼 있습니다. 근데 그 피를 맑게 하는데 저기 큰 거 주세요. 이 차가 제일이에요.
네.
근데 그 차가 좋다라는 것을 모르고 계셔. 그래서 그 안타까움이 커요. 그래서 차를 물처럼 마시라고 항상 얘기합니다. 이제 저를 자주 만났던 분들은 이제 알고 계시고, 그러면 차를 물처럼 드시는 분들은 제가 알아차려요. 근데 안 드신 분들은 말만 듣고 아이 왜 그런 분들은 얼굴에 변화가 없어. 근데 차를 진짜 물처럼 꾸준히 드신 분들은 변화가 있어요. 그게 제가 차를 권하는 입장입니다. 아, 이것도 드셔도 돼요. 무조건 유리 수구 비면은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차는 계속 드릴게요.
스님, 근데 요즘에 커피를 많이 마시잖아요.
이게 이제 제가 그런 사람을 멍청한 사람이라서 그런다고 얘기해요.
차보다. 아, 그래요? <laughs> 커피요.
자, 특히나 더 멍청한 사람은 뭐냐면은 얼음 커피 드시는 분들.
커피
아이스. 예.
얼음 커피를 드시는 분들은 바보라고도 칭합니다. 멍청이 바보. 왜? 자, 우리 기름진 음식이 식으면 어떻게 돼요?
그죠.
그러면 순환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그 멍청한 짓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선생님, 차가 뭔가요?
여기서는 이제 차잎을 발효시킨 거예요. 지금 드신 차는.
예.
근데 제가 차라고 하는 것은 차나무에서 딴 것만 차. 감잎이나 뽕잎을 차가 아니에요. 그냥 감잎이고 뽕잎이지. 차나무에서 딴 것만 차입니다. 아마 포교당에도 누가 차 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
네.
예.
예.
근데 차를 다도 너무 형식에 끄달려서 하지 마세요. 그러다 보니까 차를 편안하게 마셔야 되는데 못 마시고 있는 거예요.
네.
아니, 차 여기서 차 드세요 그러면은 차 마실 줄 몰라요 해요. 아니, 손이 없어, 팔이 없어, 입이 없어, 들고 마시면 되는데 차 마시는 방법이 따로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기존의 사람들이 차를 너무 잘못 인식시켜줘서. 그럼 온도 맞춰야 된다? 떫은 차가는 온도를 맞춰야 돼요. 그렇지만은 여기 차는 그렇게 떫지가 않으니까 온도 안 맞춰도 돼요.
여기 와서 차 한번 마셔봤어요.
네.
홍차 사고
가장 효과를 빨리 보는 애들은 애들 여드름 나는 애들. 한 달 정도만 다른 물 없이 찬물만 마시면은 여드름이 사라지는 게 보일 겁니다.
이 차가요?
예?
어떤 차가?
아, 차 나무에서 딴 차가 그래요. 근데 이제 시중에 떫은 차는 속쓰림을 만들어내요. 시중에 녹차는 떫잖아요. 원래 차가 떫으면 안 돼요. 지금 마시는 차처럼. 왜 떫어지냐? 수확을 너무 많이 해서. 차 나무가 스트레스 받아서.
보이차도 여드름 없어진가요?
보이차도 여드름 없어져요.
보이차도요?
예. 차 나무에서 땄는 것은 다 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환경에서 자라냐에 따라서 효능이 조금씩은 차이가 나요. 이게 보이차 좋다고 해서 너무 비싸게는 사서 드시지 마시고.
스님,
드셔보시니 어때요? 걸림이 없죠?
예.
좋은 차를 구분하는 방법도 그거예요. 마셔서 내 입안이 편해야 돼요. 여기 것도 이제 자주 손이 가면은 살짝씩 떫은 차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느낄 정도의 그런 차는 아닐 거예요. 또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하셔도 되고요.
혹시 중국 차가 농약에 그런 문제는 없을까요? 아, 숙성으로 발효시켜서 나오는 그런 차들은.
발효시키는데 굳이 약을 치지는 않아요.
예.
밭에서 차밭 관리하는 데서 약을 치지.
예.
풀약을 치지. 풀나지 말으라고. 근데 그 얘기를 제가 차를 만드니까 그 얘기를 함부로 하면 안 돼요. <laughs>
어.
중국을 이제 예,
예.
중국 차들을 많이 들어오니까
걱정하시.
예.
중국에서 만든 차들은 안심하고 먹어도 되는지.
그거는 본인들이 고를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게 찾는 게 맞습니다. 내가 고를 줄 알아야 돼요.
예. 예.
예, 가장 간단한 예로 어느 차를 하시는 분이 차를 석 잔 먹고 쓰러졌어요. 근데 치료를 뭘로 했냐? 또 차로 했어요.
그러면 쓰러진 차는 뭐며 치료한 차는 뭐냐? 달라요. 뭔가를 한 차하고 안 한 차, 오래된 좋은 차하고. 그것을 고를 수 있는 것은, 자, 음식 여기서 짜장면 좋아하시는 분, 짬뽕 좋아하시는 분 다 달라, 개성이. 내가 고를 줄 알아야 돼. 내 몸에 들어가는데 내가 고를 줄 알아야 돼. 왜 남의 말 믿고 남들이 좋다니까 따라해. 그러니까 너무 안 좋은 차를 비싸게 사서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알아야 돼. 우리 부처님 가르침도 뭐냐면은 알아야 된다 했어요. 깨달으면 그러잖아요. 알아야 돼. 그래야 자유롭게 살 수 있어. 내 몸에 대해서 모르잖아. 뭐 여러분도 아프면 어디 가요?
병원에.
자, 병원 의사가 내 몸을 더 잘 알아요? 내가 더 잘 알아요?
내가.
근데 왜 모르는 의사한테 왜 가?
많이 아프면 가야죠.
그런 멍청한 짓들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많이 아프면 가야지. 스님 많이 아프면 가야죠.
가되. 자, 그러면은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진단을 받아. 자, 치료는 또 누가 할까? 내가 해. 병원에 가서 진단받고, 아, 어디가 어떻게 안 좋으니까. 그럼 병원에 가서 약 줘. 안 먹으면 치료가 돼? 내가 하는 거예요. 내 몸을 내가 조금만 신경 써서 알게 되면은 내 몸은 내가 다 치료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모르니까 병원에 가서 매달려갖고 의사 선생님한테 살릴 수 없는 의사 선생님한테 살려달라고 외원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자기 몸을 모르니까. 근데 우리 수행은 내가 나를 알기 위해서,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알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야. 남한테 의지하지 않으려고 공부하는 게 불교의 가르침이, 부처님의 가르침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해? 우리 주신 들으면 싫어하는 거 몰라도 스님들 따라다니고 좋은 절 따라다니고 아니에요. 이제 저는 이제 그거는 이치만 알면 되는 것이니까 불교 공부는 내 어떤, 아, 내가 세상 이치 알면은 내가 자유로워져. 그러면 되니까 그것을 많이 얘기할 필요는 없고, 이제 차는 물처럼 마셔야 되는데 너무 잘못 알려져 있어. 물처럼 들고 마시면 되는데 어떤 격식을 따지고 뭐하고 그래. 애기는 그래도 집에서 차례들 많이 모시죠?
네.
차례의 뜻이 원뜻이 뭔지 아시는 분?
달에 다른 말.
달에 다른 말, 그것도 맞는 얘기야.
차를 올려서.
차를 올린다.
차로서 예를 올리다야. 음식 안 했어.
네, 네.
집에 가서 차례 지내면 음식 많이 해갖고 며느리 못 들어오게 하지 말고.
자, 옛날에 고려 말까지는 예, 어떻게 지냈냐면은 요새 그러니까 힘드니까 전부 다 절에 모시는데 다른 스님들은 <laughs> 싫어하겠지만은 위패 모셔놓고 초향 올리고 차 한 잔 올리고 인사하고 이런 차담이었어요.
고려 때까지.
그게 원차래요. 이게 이제 역사가 이제 흘러가면서 어떤 계기로 해서 그런 문화들이 바뀌었는데 본질을 찾아야죠. 자, 술을 올리면은 술 계속 많이 마시면 좋아요? 안 좋잖아. 차는 하루 종일 마셔도 피를 맑게 하니까 그 좋을 수 없어. 그건 그걸 드리는 게 낫겠어. 뭐 정신 뭐 <laughs> 잃어버리는 술을 드리는 게 낫겠어요.
차가 좋죠. <laughs>
우리가 삶에 있어서 기본 그 상식을 벗어나면 안 돼요. 거칠애로 요새 너무 거칠애 세상이 됐어요. 자동차도 남보다 더 좋은 거 끊으면 잘 사는 줄 알아. 아니야. 그거 비싼 거 사갖고 이자 내기 바쁘고. 근데 진짜 차를 안 아프려면은 차를 항상 보온 따뜻하게 드실수록 좋아요. 중국 사람들은 얼음물 먹으면 그냥 아픕니다. 왜? 기름져 갖고 기름이 굳어져서 순환이 안 돼요. 그래서 중국은 거의 얼음, 차가운 물 자체를 안 마셔요. 모든 사람들이 차가운 물 마시면 안 좋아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못 먹겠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도 지금은 괜찮지만은 노후에 그것이 습관화돼서 특히나 언제 먹어? 밥 먹고 나서 먹어. 기름진 음식 잔뜩 먹고 갑자기 차가운 물 마셔봐. 위가 제 활동을 할까? 제 역할을? 지금은 건강하니까 그 역할을 하지만은 나중에 그것이 병이 돼요. 이게 돈 들여서 몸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음을 드시지 마세요.
예.
예.
소화에 좋은 차는 어떤 차를 권장해 주신가요?
이 차 자체가 소화력이 이게 이제 소화에 좋아요. 차 자체가.
아무 차나요?
차 나무에서 딴 거.
차 아무 차나요?
예. 우리 차가 떫은 거 있잖아요. 떫은 차가 음식을 단백질, 기름기를 음식을 그 단백질을 분해하는 기능이 굉장히 너무 과해서 속쓰림까지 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저기 뭐야, 뜨거우면 물 들고 입 안 뒤어본 적 있죠?
예.
뒤고 나면 하얀 거 입안에서 허물이 벗어지죠?
네.
그게 몸 안에 이물질을 차단하는 보호막입니다. 근데 떫은 차가 그것마저도 분해시켜 버려요.
적당히 해야 되는데 너무 과해서. 탄닌이 나쁜 게 아니에요. 과해서 그래. 그러니까 그게 위까지 내려가니까 위벽을 보호하는 점막을 분해시켜 버리니까 그 안에 신경까지 건드려서 속쓰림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중의 차도, 근데 여기 차는 이제 안 떫으니까 여기 차만 먹어야 되냐? 아니, 시중에 떫은 차를 우유나 설탕 타서 드시면 돼요. 돈 많으면 내 거 사주고. <laughs> 나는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서 여기 차가 비싸. 편하게 마실 수는 있어요, 여기 차는. 근데 시중 차라도 드셔요. 커피 드시지 말고, 얼음 넣어서 드시지 마시고. 몸이 너무 예민해져도 좋지는 않아요. 제가 시중 과일을 안 먹습니다. 먹으면 힘들어요. 예민해져가지고 약 냄새를 다 느껴요. 입안에서.
예.
냄새를 느끼는 게 아니고 걔들이 들어오면은 내 입안이 난리가 나요.
오.
그래서 어디 이제 관상용으로 심어놓은 거 약 전혀 안 친 거 그거 먹으면 맛있어요. 이게 혈관질환의 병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것을 차로 잡을 수 있어요.
스님은 이제 미각이 되게 좀 이렇게 발달돼 있다고 해야 되나?
아니요, 차 마셔서 그래요.
예, 순수한 이제 그런, 예, 순수한 상태라서.
예. 차를 마셔가지고 이게 가장 핵심은 뭐냐면은 내가 차 마셔서 혈관 나이가 14년이 어리다라는 거예요.
아,
오.
나 여기 가장 저를 오래 보신 분 몇 년 됐을까? 가장 오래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20년 전에 본 사람들이 항상 얘기합니다. 그래, 택시 기사님이, 사장님이 얼마 전에 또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스님, 세월이 가면은 변함이 있어야 되는데 스님은 왜 방부제를 먹었어?
<laughs>
왜 얼굴이 안 변하요? 그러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음식 안 가리고 다 먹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즐겨 더 많이 먹는 게 바뀐 게 하나 습관, 차 마시는 거예요.
그럼 스님 차에도 유통기간이 있어요?
저는 거의 없어요. 근데 이 통계가, 차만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차이는 나요. 보이차 몇십 년, 뭐 몇백 년 된 거 좋다지만은 그렇게까지는 저는 안 봐요. 근데 마셔도 돼요. 근데 그 효능이 그렇게 오래되면 될수록 많이 좋아지냐?
그러면 아니 혹시 이렇게 처음 우려내면 바로 버리고 바로 다 아,
그건 아니에요. 저는 그건 신경 안 써요. 이제 먼지 있어서 그렇고 차가 이제 보관을 하다 보면은 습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곰팡이가 있어요.
네, 네.
이제 그런 것을 또 말르면 마셔도 괜찮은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한번 씻어서 버리는데 저는 그냥 한번 마셔봅니다. 그러니까 곰팡이가 많이 쓸었으면은 버려요.
고차 같은 거, 고차.
예, 고차?
꽃, 꽃.
예.
꽃.
꽃차도 좋나요? 좋아요?
저는, 우리가 마실 수 있는 그 우려 먹는 것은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저는 꽃은 꽃이지 차라고 안 부른다는 얘기 있잖아요. 차나무에서 딴 것만 차, 저는.
차나무. 온리 나무에서 나는.
예.
온리. 응.
온리 차나무에서 딴 것만.
온리 차나무에서 나.
다른 것은 내가 차로 취급 안 해요. 근데 뭘 감잎도 우리가 감 먹는 건 감의 영양분이 좋기 때문에. 예. 감에도 그 탄닌이 들어있어요. 땡감.
네.
떫은 맛이 그 탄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먹으면 입안에 수분이 쫙 말라버리잖아요. 예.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약이 나름은. 근데 그걸 세상은 그 균형이거든요. 스님들이 이제 중도라고 얘기하지만 중심에 그런 것을 잡을 줄 알아요. 뽕잎도 좋아요. 뭐 당뇨에도 다 그 기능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차가 저는 제일로 봐준다는 얘기죠. 지금까지 내가 20년 동안 차 만들어 먹어본 견해로는. 근데 이제 뭐 차인들이 막 격식 차리고 내가 그건 싫어요. 왜 싫어하냐? 여기서 와갖고 지나가는 관광객한테 차 드세요 그러면은 차 마실 줄 몰라요 하고 가. 들고 마시면 되는데. 거기에 너무 뿌리 박혀 있어 우리나라 국민들이. 아, 내가 먹는 건데 격식이 어디 있어?
스님 저기 보니까 항아리에 백차, 청차 이렇게 하는데, 아, 방법이에요?
만드는 방법. 네.
아,
당뇨에도 차가 좋은가요?
네. 네, 백차, 청차.
당뇨에, 저희 모친이 당뇨를 굉장히 오래 앓았어요.
네.
그래갖고 언제 가니까 병원에 가니까 인슐린 주사를 맞아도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를 했냐, 열흘 동안 입원해갖고 주사 맞는데 병원에서 듣지를 않아요. 그래서 뭐를 했냐? 퇴원시켜갖고 목욕탕에 모시고 갔어요. 일주일 만에 그 약이 효능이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순환의 문제예요. 우리 몸을 순환시킬 줄 알아야 돼. 근데 차를 마시고 운동을 하게 되면은 효과가 있어요. 차가 좋다고 당뇨에 분명히 차가 당뇨에 고혈압, 고지혈증, 뭐 파킨슨까지도 저는 가능성을 봤어요. 다 좋아요. 피가 전부 다 피가 얼마만큼 끈적하냐의 문제니까 다 그 역할을 하는데 운동하지 않으면 그 효과를 못 보는 거죠. 당뇨 있는 사람들 활동력이 굉장히 적습니다.
네.
거의 누워 있어요.
네.
이게 병을 낫으려면 내 습관도 볼 줄 알아야 돼. 이게 알면은 바꿔. 모르니까. 그 병들이 어디에서 온지를 어떻게 온지를 모르기 때문에 못 바꾸는 거예요.
스님, 그 홍차나 녹차가 카페인이 있어가지고 많이 먹으면 뭐 잠을 못 자고 이런 것 때문에 좀 염려스러워서 오후에는 안 마시고 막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건 사실.
자, 그 카페인도 저는 이제 이 카페인, 그 카페인이 카페인만의 작용이 아니고 그 떫은 맛 탄닌하고 작용을 하더라고요.
음,
여기 차는 탄닌 맛이 좀 적당하게 나와서 그런가 그런 영향을 좀 덜 받아요.
네, 네,
자고 안 오고. 근데 시중에 차는 그게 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잠을 많이 못 자게 해요.
네,
이게 그마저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실험해 보셔야 자기 몸은 내 몸이 드는 걸 내가 느낄 줄 알아야 돼요. 시중차는 떫은 차는 그 잠을 못 자게 하는 게 더 강하더라고요.
네.
그 차를 마시면은 머리가 맑아져요. 그게 카페인의 작용인데 그것이 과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카페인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다 잘못된 거예요. 근데 이제 차를 지금까지 내가 20년 만든 지 20년 됐는데 차의 부작용은
아, 말씀해 주세요.
떫은 차 마셨을 때 속쓰림이 첫 번째고,
음,
두 번째 부작용이라고 봐야 되는지 뭐는지 몰라도 차를 마시면 소화가 돼요. 이게 빨리 배고파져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지방질을 너무 많이 환산하는 그건 보는 견해에 따라 다른데, 저는 이제 그러다 보면 차를 많이 마시게 되면 가끔 가다 국밥집을 한번 가야 돼.
음, 말씀하시면서
예, 차를 많이 마실 때는. 예. 그거 외에는 난 차의 부작용은 없었어요. 근데 떫은 차나 떫지 않냐의 그런 구분의 경도에 따라서 선택은 본인들이 알아서 자기가 느낄 줄 알아야 돼요.
스님, 저기 시중에 파는 티백도 상관은 없나요?
그런데 떫죠. 그럴 때는 우유나 설탕을 타서 드시면 돼.
아, 설탕하고.
또 진짜로 그렇게 드시려고. <laughs> 그렇게 그거 드시지 말란 얘기예요.
티백 먹지 말고.
아, 말고.
<laughs> 그 차는 아니지.
아니, 티백도 많이 먹으니까 또.
티백 드시지 말라고. 정확히 말씀해 주셨네.
아니, 그렇게 티백 내 차를 먹지 말라고 내 입에서 하게 되면은 밭차 만드는 사람들이 나한테 떼겨주러 덤벼.
미안해.
<laughs> 절대 그걸 얘기하면 안 돼.
그럼 스님께서는 차를 주로 하루 종일 거의
저는 생수 거의 안 마셔요.
아, 그래 그 말 여쭤보려고.
네.
생수는 그러면 안 드시냐 이거예요.
아니, 그러면 생수만 뭐 생수 뭐 누가 그런 얘기 자주 들어요. 내가 차하고 뭐 생수하고 다르다고 생수를 뭐 2리터 먹으라 하겠다고. 그러면 중국 사람들은 어쩌라고? 중국 사람 생수 자체를 안 먹는데 그걸 어떻게 답할 거예요? 중국 사람들 생수 안 먹어요 거의. 지금 요새 물을 운반할 수 있는 운송력이 좋아져서 관광객들을 위해서 생수를 갖다 놨는가 몰라도 호텔에 일반 저기 시골 들어가면요 생수 자체가 없습니다. 항상 차물입니다.
정수기 물론 차를 하면 안 되죠.
안 되는 게 아니라 되는데 정수기 물을 제가 안 좋아해요. 왜? 여기도 지금 이렇게 호스로 계속 오거든요. 이게 지금 하루에 한 번씩 비어져요. 그럼 호스 계속 물에 새로운 물이 들어가는데도 시간이 지나면 여기에 균이 생깁니다. 이끼가 껴요. 그 정수기 본인들 그 통이 있잖아요. 저장 용기. 그거 하루에 한 번 다 비워질까 집에서? 안 비워져요. 자, 물이 고이면 어떻게 돼요? 그거예요. 그게 정수기가.
요즘에는 직수도 있어요.
직수, 직수.
아, 이게 정수기 직수에 연결을 쓴다고?
직수로 바로 물탱크에 저장이 안 되고 바로.
바로 나와.
이게 이제 그것은 좀 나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정지돼 있다는 얘기.
구충하면서 차를 마시면 맛있는데 그 차를 똑같이 갖고 가서 집에 가서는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럼 여기 물을 떠갖고 가서 한번 해보세요.
근데 차는 물이 중요하다고 알거든요.
물도 중요해.
그래, 물도
첫 번째 차가 정해지면은 두 번째는 물이에요.
가장 중요한 게 물이라. 물이라.
근데 이 지하수입니까?
계곡물. 자, 누가 오줌 싼 물일 수도 있어요. <laughs>
모르고 먹는다. 계곡물
여보세요. 연세 드신 분들 전부 다 어렸을 때 다 계곡물 먹었잖아. 뭔 물을 가려. 요즘에 무슨 과학이 발전해갖고 계곡에 무슨 균이 많네. 건강하면 다 이겨냅니다. 어렸을 때 물이 어른데 옛날 저기 뭐야 50년 60년 전에 어른들은 그럼 다 흐르는 물 먹어 농가 물 퍼먹었는데 다 어디 가셨게. 그분들이 안 가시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데 왜 그렇게 그게 자연의 이치인데 왜 그것을 생각 않고 그 멍청한 과학자들 말 들어가지고 그렇게들 현혹돼갖고 TV에 속아갖고 정수가 어찌 된다 해갖고 그러는지 모르겠어.
저녁 늦게까지도 드시나요, 혹시?
저는 안 차로 밤샘기도 합니다.
저는 오후 2시까지만, 저도 집에서 차를 거의 어쩔 수 없이 직장 다닐 때 오전에만 커피 마시고 일제를 안 마셨는데 녹차하고 보이차 섞어가면서 먹어요.
네. 네.
근데 제 자신이 두렵더라고요. 저녁에 잠을 못 자니까. 이게 민감해서 카페인 성분이 테아닌도 들어있지만 오후에는 먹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스님께서는 하루 종일 드신다는 게 대단하시네요.
응. 이제 밖에 차는 못 마시죠. 나는 여기 차는.
근데 제가 이 국제 차문화 항상 해마다 제가 가요. 김대중 그 상선암 그 차는 너무 진짜 맛있더라고요.
예.
그 스님 차에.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에도 밖에 안 나간 게 내 거 가격이 비싸니까 많이들 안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안 나가요. 인건비도 안 나오는데.
팔이 안 팔이 안 나서.
예?
예.
그러면 나 봤을 건데. 나 김대중 센터에 몇 번 갔었는데.
예, 저는 바로 상선암으로 가가지고 그 스님 차 마시고 거기서 항상 사고.
그래서 상선암 그래도 할 때 서울에서도 그렇고 상선암 차 스님한테 차 마시러 내가 몇 번 한두 번 갔었는데.
근데 여기 다 계시지만 혹시 차값은 어느 정도인가요? 저는 알고 싶습니다.
40g에 8만 원, 뭐 10만 원 그래요.
40g.
예. 근데 이제 여기 차를 제대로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차를 제대로 하려면은 차가 시중에 차는 한 석 잔 나오면 차 맛이 안 나요. 여기 건 그러지는 않아요. 이게 차가 좋은 차를 구분하려면 몇 잔 정도 우려나는 게 이렇게 우려나는가 쑥 빠지는가, 그것도 보셔야 돼요. 그리고 마셨을 때 입안이 얼마만큼 편안한가. 지금 내가 여기 영어로 누가 오늘 아침에 그 러시아 밑에 그 조지아라는 나라가 있더라고요.
네.
거기도 차가 있더라고요.
네.
오늘 그 아침에 인스타 보고 찾아왔어요. 구례를 차 때문에 이 친구가. 그래갖고 아침에 올라와서 차 마셨는데 여기 차도 괜찮아요. 야생차는.
스님 저기 공양을 11시 10분까지 우리 오라고 그러는데.
아, 그래요?
네.
네. 이제 내려. 자, 첫 잔 다 거들주십시오.
나도 법당에 막 들어가려고 했는데 와갖고 나 법당 못 들어가겠어.
<laughs>
그럼 차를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전화하셔도 되고 이거 가져가셔서.
명함 한 장만 주세요.
네.
저도 아침마다 보이차를 마시거든요.
네. 이제 한번 비교해서 드셔보세요.
몇 장 줘봐. 몇 장 줘봐.
오케이, 오케이.
뭐 차를 제대로 알고 싶으면은 다른 차하고 비교해서 드셔봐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알 수 있어요.
네. 저도 사서 마셔봤는데 어느 날이
네.
찻잔 이쪽으로 좀.
이번에 김대중 센터 오셨죠?
10월 달에는 안 가고 그 전달에 갔었지.
그 전달에요?
그 전번 행사에.
올해는 끝났죠.
그 전번 행사에.
예.
네.
올해는 끝났어요.
네.
맞죠. 그게 안 보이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안 예.
안 갔죠.
그 차 그런 행사하는 데가 단체가 여러 곳이어갖고 어느 건 갔다가 어느 건 안 갔다가.
택배로 가는 거예요?
네?
택배요.
예? 아, 돈만 좀 사. 못들 못하겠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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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력이 좀 더딘 경우에는 소화력이 좀 많이 더딘 사람들은 독에 마시면 조금 더 불편하죠.
이 정도
식사를
좀 여기.